역사에 남을 순간. 김용빈, 트롯 한일전서 일본 대표 무릎 꿇렸다. 장윤정 오열한 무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일 밤 대한민국과 일본 간의 음악 전쟁이 펼쳐진 트롯 한일전에서 도무지 믿기 힘든 장면이 생방송으로 전국에 전달됐다. 바로 가수 김용빈이 압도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일본 대표를 완전히 제압하며 현장을 얼어붙게 만든 것이다. 그 순간 마스터석에 앉아있던 장윤정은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고 일본 대표 가수는 고개를 숙인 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것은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트로트의 한 획을 긋는 순간이자 문화적 자존심의 불꽃이 타오른 밤이었다. 트롯 한일전, 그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다. 이번 트롯 한일전, 은 대한민국 트롯 대표 오인과 일본 전통가요 대표 오인이 각자의 정체성과 음악성을 걸고 겨루는 초대형 국제 프로젝트였다. 제작 단계부터 각국 언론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으며 방송 전부터 음악전쟁, 트롯 외교라는 수식어가 붙을 만큼 치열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하지만 그 가운데 제작진이 가장 주목했던 인물은 단연 대한민국 대표 김용빈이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일본 측에서도 가장 경계되는 인물로 김용빈을 꼽았고 한국 트롯의 정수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가수라며 사전 분석까지 마쳤다고 한다. 운명의 무대. 김용빈, 묻지 마세요. 선곡. 김용빈이 선택한 곡은 이난영 선생의 묻지 마세요 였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이어온 한국 전통 트롯의 정통성과 정서를 가장 순수하게 담아낸 곡. 하지만 이 곡은 감정선 조절이 극도로 어려워 단 한 음이라도 흔들리면 전부 무너지는 고난이도 곡으로 알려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곡을 택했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트롯 한일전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이야기입니다. 이 곡은 우리 세대뿐 아니라 그 윗세대의 눈물과 한이 담겨있죠. 진심으로 부르고 싶었습니다. 관객은 숨을 죽였고 스튜디오 전체가 조용해졌다. 김용빈의 마이너스 삼 분 무대. 장윤정이 무너진 그 순간, 첫 소절이 울려 퍼진 순간 공기는 달라졌다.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에 실린 절절한 감정선. 노래가 절정으로 치달을 때 김용빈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을 쏟아냈다. 그리고 마지막 후렴. 목소리는 떨렸지만 흔들리지 않았고 손끝까지 절제된 감정이 전달됐다. 노래가 끝나자 무대는 침묵. 관객도 출연진도 마스터석도 모두 말이 없었다. 그 침묵을 깬 것은 장윤정의 오열이었다. 방송 카메라에 포착된 장윤정의 모습은 손으로 입을 가리고 참으려 애쓰다가 결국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었다. 눈물을 참지 못해 의자에 고개를 묻는 모습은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타고 퍼졌고 팬들 사이에서는 진짜 레전드 무대라는 말이 나왔다. 일본 대표, 무대 후 묵직한 침묵, 그리고 무릎. 더욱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다. 무대를 마친 김용빈 인사를 하며 퇴장하려는 순간 일본 대표로 출연한 유명 엔카 가수 사카모토 렌지 가 마이크를 들고 말했다. I lost. I have never seen something so powerful. I am speechless. 그리고 그가 김용빈 앞에서 무릎을 꿇은 채 허리를 숙여 인사한 장면은 트롯 한일전의 상징이 되었다. 일본 가요계를 대표해 무대에 선 사카모토가 한국 가수에게 무릎 꿇고 고개 숙인 장면은 일본 언론에서도 크게 보도됐다. 방송 후 전 세계 트롯 팬들 충격과 감동. 방송이 끝나자마자 김용빈의 무대는 유튜브, 트위터, 틱톡 등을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퍼졌다. This is not just a song, it is a history. No subtitles needed. His emotion speaks it all 등의 댓글이 이어졌고 한국어를 모르는 해외 팬들도 눈물을 흘렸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다. 특히 일본 현지 언론도 음악으로 완패라는 평가를 내렸다. 한 일본 평론가는 음정이나 기술이 아닌 혼을 들었다. 김용빈은 예술가이며 동시에 한국인의 정체성을 보여줬다. 고 극찬했다. 김용빈, 방송 후 짧은 소감. 장윤정 선배님 눈물에 저도 울었습니다. 무대를 마친 김용빈은 짧은 인터뷰에서 무대를 준비하며 수십 번 울컥했지만 장윤정 선배님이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고 결국 저도 무너질 뻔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어 노래 하나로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 다시 느꼈고 이건 제 무대가 아닌 우리 모두의 무대였어요. 라고 덧붙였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도 눈시울을 붉혔고 일각에서는 김용빈은 더 이상 트롯의 신예가 아닌 진짜 전설이다 는 찬사가 쏟아졌다. 마무리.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트롯 한일전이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쇼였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속에서 벌어진 김용빈의 무대는 경쟁을 넘어 감동이었고 노래를 넘어 역사였다. 그의 목소리는 단지 관객을 울린 게 아니라 국경을 넘어 하나의 진실을 증명했다. 음악은 언어보다 깊고 감정은 국적을 넘는다.